어, 반갑습니다. 오산천하 되겠습니다. 어, 통바리 기사의 하루 주저리 주저리 오산천하 되겠습니다. 아, 오늘은 이제 마지막 운행까지 끝나고 현위치가 지금 이제 수원역 뒤에서 이제 넘어 이제 다시 오산으로 들어가는데, 현재 시간이 열한 시 십 분이에요. 딱 열한 시 십 분이고, 어, 일정 다 끝나고 이제 넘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많이 풀려가지고 도로바닥이 또 녹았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그 도로가 그닥 그렇게 또 좋지도 않고, 그래서 차를 주기적으로 닦기는 닦는데도 요맘때가 되면은 도로가 얼었다가 녹았다가 하는 그 물기 때문에 어, 휠이 많이 젖어요. 자, 오늘은 이제 어, 가벼운 마음으로 이제 집으로 들어가는데, 어, 들어가면은 한 이제 열한 시 한 오십 분 정도 될 거예요. 차고로 들어가면은. 먼저 영상에 어, 어, 들어왔는데 저희 차고지가 좀 꽤 무서워요. 그래서 항상 이맘때가 되면은 어, 갈 건데, 오늘은 위에다가 한번 대봐야 되겠어요. 그 전에 일단 저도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 그 뭐라도 좀 먹고 싶기도 하다만 야식을 오늘은 좀 특별히 하나 먹어야 되겠어요. 하다못해 그 가까운 편의점에 가서 어, 컵라면이라도 하나를 먹을까 생각 중이에요. 생각 중인데 이제 아, 아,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저희도 아침에 식사하는 장소에서도 식당에서도 거리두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활성이 되는 바람에 어, 테이블이 따닥따닥 붙어있던 테이블에도 이제 다 의자를 다 올려놨어요. 앉지 말라고. 한 칸 건너뛰고 한 칸 건너뛰고 해도 어, 불안한 거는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그렇고.
어. 지금 영상에는 안 보이겠지만은 그 여기가 어디냐면은 유튜버에도 많이 언급이 됐던 중고차 매매 단지 앞으로 지나고 있어요. 여기가 이제 수원 중고차 매매 단지로 유명하죠, 여기가. 근데 영상에는 지금 못 찍어요. 근데 여기 매매 단지 사거리인데 저희가 주로 많이 다녀요, 여기를. 그래서 여기가 한때 지금 계속 그 저 유튜브에 저 나오던 그 허위 매물 뭐 잡아내는 거, 환불하는 거, 여기 다 여기 있어요. 지금 이제 영상에는 아예 안 보여요. 근데 저는 그거랑 관계없이 저는 제가 이렇게 가면 되는 거니까 일단 편의점에서 뭐를 좀 하나를 먹어야 되겠습니다. 배고파서 죽겠다. 아, 일단 여기서 편의점에서 뭐 간단하게 요기를 한번 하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찍을게요. 오. 요즘에 편의점 음식도 나름대로 잘 나와요. 핫바 하나랑 국민 육개장, 국민 사발면 이거 하나랑 그 다음에 삼각김밥, 물은 저기 있고, 음, 자, 요렇게 한번 먹을 거예요. 요럴 때는 차에 테레비도 나오고 일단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선 핫바를 한번 먹어보고, 음. 물. 핫바가 맛있어요. <laughs> 가끔 요렇게 어, 차 안에서 배가 고프면 먹는 것도 이렇게 차에 뭐 테레비가 다 장착이 돼 있으니까 테레비 보면서 잠깐 이렇게 먹는 것도 나쁘진 않네요. 음. 이렇게 하니까는 옛날에 화물찰 때 생각나요. 근데 지금 영상에 그대로 노출이 됐는데 제가 원래 먹방을 안 하려고 그랬어요. 여기 삼각김밥인데 이것도 꽤 맛있더라고요. 보기와 다르게 제가 얼굴이 이래요. 어, 저도 얼굴이 좀 남달라 가지고 노출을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 근데 제가 외모에 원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사실 코로나 걸린 이후로 어, 이 마스크 쓰고 다니는 장점은 있었어요. 제 얼굴을 가린다는 거. 음. 아침에 이것도 손님한테 받은 거예요. 음.
원래 요 시간에 이렇게 먹으면은 안 좋은데 어떻게 배가 고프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 나도. <laughs> 이런 것도 야간 운행의 재미라고 해, 해야겠죠? 원래 차에도 정수기가 다 있는데 어, 이맘때가 되면 정수기가 많이 얼어요. 그래서 물을 다 빼놓기 때문에 편의점에서 최대한 될 수 있으면 물을 받아갖고 이렇게 라면을 끓여 먹는 게 나아요. 확실히 육개장 사발면이 맛있어요. 양은 작은데 육개장 사발면이 맛있긴 하네요. 얼큰하니. 음. 요즘에 저도 살을 빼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밥을 적게 먹어요. 밥을 적게 먹는데 그것도 이제 일이 빨리 끝날 때 얘기고, 요렇게 지금 야간까지 하면은 저희 배고파가지고 쓰러져요, 쓰러져. 근데 원래 이렇게 먹으면 안 되죠. 오늘은 허기가 지다 보니까 속이 쓰려요, 아예. 속이 쓰려. 한 이거 한 세 개나 먹겠다. 아니지. 한 여섯 개 정도는 먹겠어요, 최대한.
십이월 달 연말에 음, 참 저도 참 청승맞죠. 이게 뭡니까 이게. 아, 완복. 어우, 잘 먹었습니다. 아. 아우. 아이고. 보자. 이제 먹은 거는 이제 치워야겠죠? 이거는 집에 가면서 쓰레기통으로. 자, 이렇게 간단하게 간단하게 먹었는데, 어, 참 이렇게 하니까 저도 옛날 그 화물차 할 때가 생각이 나요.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일단 냉장고, 가동도 안 하는 냉장고를 놓고, 어, 이따 갈 때 이제 버려야죠. 아, 생각도 안 나네. 예전에 저도 화물차 할 때 이렇게, 어, 차에서 먹고 그랬었어요. 그때는 뭐 그때 내가 타던 모델이 현대차 저 뉴파워텍이었는데, 어, 요즘처럼 화물차에 뭐 테레비도 달린 것도 없었어요. 그냥 딸랑 뒤에 베드 하나 있었고, 그 먹고 자고 했, 했을 때도 이제 요렇게 그 추운데 침낭 하나 갖고 있다가 그 컵라면 하나 먹을 때가, 컵라면에 그 뭐지? 맥콜? 아니다, 뭐 콜라 종류인데 그거 두 개였으면은 그렇게 기분이 좋았어요. 그때 어, 그 회사에 있던 사수가 그렇게 챙겨줬었는데 부산 갈 때예요. 그때 눈이 많이 올 때였어요. 있는 거라고는 가스버너하고 냄비하고 이제 요런 생수, 이런 생수인데 그게 다였다가 그 사수가 연락이 와가지고 어떻게 아다리에 맞아서 그, 아이고, 그 뭐야, 컵라면 하나를 챙겨주곤 했었어요. 그래서 어, 참 그게 그렇게 맛있었어요 또. 자, 일단은 어, 이제 다 먹었으니까 어, 이제 이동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그 컵라면 하나 먹었더라, 먹, 먹었다고 속이 따뜻하네요 지금. 속이 따뜻한데 나도 유튜브를 좀 더 관심 있게 해가지고 누가 협찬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자, 이제 차고지를 향해서 이제 가고 있습니다. 자, 가고 있고, 참 사람이 그래요. 사람이 먹고 살라고 참 별의별 짓을 다 한다지만은, 아, 저도 참 극성 맞네요 아주 그냥. 자, 내일은 가만히 있어봐. 내일은 크리스마스 이브였네? 이십사 일? 내일 모레가 이제 이십오 일. 아무튼 어, 좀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가질 것 같아요. 어차피 요즘에 코로나 시대라 가지고 그 뭐지?
집합금지 명령이니까 뭐 다섯 명, 뭐 열 명 뭐, 뭐 모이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차라리 잘, 잘 됐어요. 그래서 그냥 혼자서 그냥 가까운 편의점에서 그냥 조촐하게 이제 가는 걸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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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란다. 먹는 걸로. 근데 아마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그 뭐야, 일을, 일이 있으면 일을 할 것 같아요. 어디 안 가고. 아, 내일은 조금 일찍, 일찍 나와서 차 기름도 넣고 해야 되니까 부지런히 또 생활을 해야 되겠네요. 자, 지금 아까 보였다시피 어, 지금 실내 차 내에서 이제 뭘 먹었는데 좀 환풍기를 좀 틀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우 하는 소리가 들릴 겁니다. 이게 이제 실내 공기를 바깥으로 빼내는 거예요. 이제 순환시키는 건데, 어, 대부분 지금 제가 뭘 먹었다고 해가지고 차에 음식물 냄새가 낸다고 해서 하는 게 아니고, 어, 저는 그 코로나 예방을 어떻게 하냐면, 한 타임 끝났, 어, 한 팀 끝났으면은, 한 팀 끝났으면은, 이제 마지막 손님 내렸으면, 어, 실내 환기를 시켜요. 차, 차 내, 내부도 그렇고. 그리고, 어, 좀 춥다 싶으면은 이제 꺼가지고 다시 좀 히터를 해가지고, 어, 그리고 이제 좀 안에 좀 온도를 좀 높이고, 그리고 탁하다 싶으면은 또 순환시키고, 이게 그 원리예요. 그 이게 너무 건조하거나 이러면 사람들이 다 체질이 다르기 때문에 감기 걸릴 위험이 많아요. 근데 저도 그렇지만은 감기 걸릴 위험이 너무 세서 어, 주기적으로 이렇게 환기를 시켜, 시키면서 해요. 뭐 예를 들어서 그거예요. 뭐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배차가 다섯 바퀴를 돌아야 된다 싶으면 아침에 나와서 어, 히터를 가동을 해요. 가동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손님이 타기 전에는 어, 히터를 좀 꺼놔요. 그 온기로. 그렇게 했다가 이제 한 시간이 됐든 두 시간이 됐든 이제 마지막 손님 이제 그 회사까지 다 어, 모셔다 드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 손님 내리자마자 뒤에 확인하고 실내 공기를 순환시켜요. 그래서 외부로 이제 빼는 거죠. 이제 그런 식으로 다음 탕 올 때까지 그, 그 내부 공기를 외부 공기로 내놓고 손님 탈 때 또 히터를 켜고 이런 식으로 좀 돌리는데, 나름대로 이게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저는 뭐, 뭐 그런 전문가는 아니지만은 나름대로 노력을 하고 있어요. 자, 이제 일단 조금 빨리 가, 가기 위해서 어, 하이퍼랩스로 좀 돌려볼게요. 자, 이제 차고지 다 왔어요. 차고지 다 오고 이제 차고지 바로 입구인데, 지금 동영상 촬영을 이제 빨리 감기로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열두 시가 거의 다 돼가고 있는데 그게 정오인가 그럴 거야 아마. 어, 일단 영상 시청해 주시는 분들도 어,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또 코로나 피해 다니면서 이렇게 극한의 상황을 사투를 벌이신 거에 대해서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저도 오늘 하루도 어, 코로나 안 걸리고 또 무사한 거에 대해서 참 감사를 드려요. 자, 이제 오늘은 이제 다 끝났고 이제 열, 집에 들어가면 한 열두 시 한 이십 분 정도 될, 될 텐데, 어, 핸드폰으로 어, 조금 이제 유튜브 공부를 하다가 어, 이제 잠이 드는 걸로. 여기서는 이제 점멸 신호다 보니까 항상 사거리를 확인해야 돼요. 자, 오늘도 마감을 합니다. 이렇게.
아우, 지금 어, 역시나 지금 올라가기가 좀 무섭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또 중턱에다 대놓고 이제 들어가는 걸로 하는데, 설마 이게 지금 뭐냐면은 눈은 안, 안 내리기를 바라고 있는데 약간 지금 빗방울이 떨어져요. 빗방울이. 수고하세요. 아, 누구라도 같이 올라갔으면 좋겠다. 아, 오늘도 그냥 중턱에다 대는 걸로 하겠습니다. 중턱에다가. 야간에 어, 후진을 할 상황에는 뒤에가 아무것도 안 보인다 했을 때 비상등을 켜고 후진을 하는 것도 하나의 요령이에요. 내 차의 끝지점을 또 가리키니까 어, 이것도 하나의 요령입니다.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어, 운전 제 요령하는 거를 또 요령으로 하는 거를 팁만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또 내일 아침에 또 영상 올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오늘 많이 늦었어요. <laughs> 그러면 좋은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